이때 심봉사는 딸을 잃고 모진 목숨 죽지도 못하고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다. 도화동 사람들은 심청이 극진한 효성으로 물에 빠져 죽은 것을 보고 불쌍히 여겨 비석을 세우고 글을 지어주었다. 안 못 보는 아버지를 위해 몸 바쳐 용궁으로 갔네. 안개 자욱한 바다에 그 마음만 떠 있으니 해마다 돋는 풀잎에 슬픔이 어리네. 강가를 오가는 행인들 가운데 비문을 보고 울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심봉사도 딸 생각이 날 때마다 그 비석을 안고 울었다. 아이고 내 딸 청아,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 생죽음을 당하였구나. 네가 정녕 이 아비를 생각하거든 어서 데려가거라. 낙낙장송 높은 가지에 목을 메고 죽자 해도 억지로는 못 죽겠구나. 살기도 나는 귀찮고 눈뜨기도 더는 싫다. 어서 날 데려가거라. 밤이면 집으로 돌아와서 울고 낮이면 강가에 가서 통곡하다가 비석 앞에 쓰러져 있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동네 사람들이 이런 심봉사를 불쌍히 여겨 이웃 마을에 혼자 사는 과부 뺑덕이네와 맺어주려 하였다. 뺑덕이네는 도화동 사람들이 심봉사의 돈과 곡식을 착실히 늘려주어 심봉사 재산이 해마다 늘어간다는 이야기를 전부터 듣고 있었다. 뺑덕이네는 얼싸 좋다 하고는 동네 사람들이 아직 정식으로 매파도 놓지 않았는데 스스로 찾아와서 갖은 아양을 다 떨며 심봉사를 꾀었다. 심봉사는 뺑덕이네가 매일같이 와서 앵무새처럼 찌꺼리는 목소리를 듣고 허허, 목소리가 저리 고운데 말하는 입모양과 얼굴은 또 얼마나 고울꼬 하고는 두말없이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러나 뺑덕이네는 생긴 것도 사납거니와 행실 또한 참으로 고약하였다. 양식 주고 떡 사먹고 배 주고 술 사먹고 욕심 많고 흉 잘 보고 욕 잘하고 없는 말 꾸며 이 집 저 집 이간질하고 밤에는 마을 가고 낮에는 남정네들 노는 정자 밑에서 배에 드러내놓고 낮잠 자고 술 취하여 한밤중에 누가 죽은 듯이 소리내어 울고 빈 담뱃대 손에 들고 지나가는 사람마다 담배 청하고 잠자면서 이갈고 초상집에 가서 싸움하고 신랑 신부 첫날 밤 잠자는 방문 앞에 가만 가만 다가가서 갑자기 손뼉치며 불이야 소리 지르고 온갖 세상의 못된 짓은 다 하였다. 그 성질머리 또한 볼만하였다. 삐쭉하다 빼쭉하고 헬끗하다 힐끗하고 실룩하다 셀룩하고 아무리 변덕이 죽을 듯 한다 하여도 차마 그럴 수는 없었다. 그러나 심봉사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아무리 앞을 못 본다 해도 생긴 것은 몰라도 그 행실과 성질머리는 알만한데도 처음에 목소리만 듣고 이런 꿀단지가 어디서 굴러왔나 하고 그만 푹 빠져버린 것이었다. 게다가 아내 잃고 딸 잃고 혼자 하는 눈먼 살림에 갖은 고생을 다한 터라 온갖 살림까지 도맡아 해주겠다고 하는데야 그아니 반가울 소냐. 심봉사는 가끔 심청의 비석 앞에 가 넋을 놓고 앉아있는 것 말고는 도무지 집 밖으로 나가지를 않아서 동네 사람들한테서 뺑덕이네의 행실이 어떤지를 들을 기회도 없었다. 심봉사는 장승 같은 뺑덕이네의 얼굴도 천하의 절색으로 알고 곧 빌어먹게 하는 살림도 곽씨 부인 뺨치게 잘하는 줄로 철석같이 믿고 있었다. 그러나 집안 형편은 뺑덕이네의 못된 행실로 하루가 다르게 기울어 가고 있었다. 하루는 심봉사가 이상한 생각이 들어 돈궤를 열고 더듬어 보니 엽전 한 입 남아있지 않았다. 쌀궤에 가득하던 쌀도 다 어디로 갔는지 바닥에 한 줌이나 될까 하고 남아있었다. 심봉사는 생각다 못해 뺑덕이네를 불러 앉혀놓고 물었다. 여보 뺑덕이네, 예전 우리 살림이 착실하다고 다들 칭찬이 자자했는데 돈궤에 돈이 한 푼도 없으니 어찌 된 일인가? 뺑덕이네는 시침 뚝 떼고 눈이 댄니파리같이 쭉 찢어지게 뜨며 둘러댔다. 남정네들은 저렇게 살림속을 모른다니까. 이제까지 영감 드린다고 술 사고 고기 사고 떡 사고 담배 사고 옷 사고 한 돈이 다 그 돈이지 하늘에서 뚝 떨어진 돈이요? 남정네들은 저렇게 갑갑하다니까. 심봉사가 속은 새까맣게 탔지만 양반이라 내색을 못하고 허허 웃었다. 허허, 나 술 담배 고기 참 많이 사주더라. 다 지난 일이니 그 얘기는 그만두고 건너마을 김노인 댁에 맡긴 돈 100냥이나 찾아오소. 아이고 영감도 그 돈 벌써 찾아다가 50냥은 주막에 해장술 값으로 주고 나머지 50냥은 떡값으로 썼소. 심봉사는 참다 참다 울화가 치밀었다. 그동안 좀 낌새가 있어도 달리 의지할 데가 없는 처지라 꾹꾹 참고 또 참았는데 결국 그 울화가 터지고 만 것이다. 그렇지 않아도 그놈의 돈과 쌀 이야기만 나오면 심청이 생각이 나서 뼈가 시릴 지경인데 술값 떡값으로 다 썼다니 양반이고 뭐고 돌볼 겨를이 없었다.
에구 에구 이것이 웬일이냐. 이 몹쓸 뺑덕이네야. 무남동녀 내 딸 청이가 인당수에 빠져 죽으러 갈 때 안 못 보는 늙은 애비 말년에 굶지 말라고 주고 간 돈을 내년이 뭐라고 다 없앴느냐. 나가거라 이년아. 아이고 청아, 정금 같은 내 자식아, 너 주고 황천 가서 내 어머니 보았거든. 너희 모녀 간 곳에 나를 어서 데려가거라. 눈뜨기도 나는 싫고 세상 살기도 다 귀찮다. 어서 날 데려가거라. 심봉사는 털썩 주저앉아 대성통곡으로 하였다. 그러자 뺑덕이네가 문을 쿵쾅 열어젖히고 마당으로 쪼르르 달려나가더니 동네 사람 다 들으라는 듯이 고함을 쳤다. 아이고 아이고 동네 사람들, 이내 말 좀 들어보소. 세상 천지에 못할 것이 남의 재치 노릇이네. 죽도록 정성 들여 하노라고 하였건만 그 공은 간데없고 밤낮으로 죽은 자식하고 아내만 들먹이니 누가 이 꼴을 당하겠는가. 아이고 동네 사람들, 서럽고 억울해서 못 살겠네. 뺑덕이네는 못 살겠네. 더는 못 살겠네. 아이고. 뺑덕이네는 꼭 누가 죽기라도 한 듯이 청승을 떨며 동네 방네에 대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 심봉사는 우라가 치밀어서 욕설을 해가며 버럭 소리를 질러놓고는 더럭 겁도 나고 동네 사람들 보기도 부끄럽고 해서 뺑덕이네를 말리고 나섰다. 이보소 뺑덕이네, 우리 부부간의 일을 가지고 동네 사람들 들먹일 것이야 뭐 있는가. 그만하면 됐으니 들어가서 조용히 이야기하세. 심봉사는 뺑덕이네 마저 떠나면 이제는 정말 의지가지 없는 상거지가 될 판이라 두 눈 질끈 감고 뺑덕이네를 달래서 방 안으로 끌어들였다. 그러자 뺑덕이네는 언제 그랬나는 듯이 울음을 뚝 그치고 그 여우 꼬리 같은 말꼬리를 길게 늘여놓았다. 여보 영감, 어째 그려? 나는 이제 아무래도 죽으려나 보. 무엇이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더 살지 못할 것 같소. 심봉사는 그나마 곁에 있는 뺑덕이네까지 어떻게 될까봐 은근히 겁이 나서 바싹 다가앉으며 물었다. 여보 뺑덕이네, 어디 아픈가? 다른 게 아니라 지난달부터 음식만 보면 구역질이 나고 신 것만 자꾸 땡기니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옳거니 그거 태기가 아닌가. 그런데 그 신 것이 먹고 싶을 땐 뭘 먹는가? 아, 살구를 사 먹지요. 그래? 살구를 얼마나 먹었는가? 살구값이 70 성냥이나 들었어. 허 참, 그래도 살구는 너무 많이 먹었네. 이미 지난 일이니 따져봐야 쓸데없구나. 어쨌든 우리 아들이든 딸이든 하나만 낳세.
그러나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10달이 다 되어도 아이 낳을 기미는커녕 살림만 자꾸 줄어 다시 빌어먹을 지경이 되었다. 심봉사는 동네 사람들 부끄러워 도무지 낯을 들고 다 살 수가 없었다. 그래서 결국 집과 얼마 안 남은 세간살이를 다 팔고 뺑덕이네와 함께 타향으로 떠돌게 되었다. 한편 용궁의 3년은 인간 세상의 3년과는 달라서 순식간에 흘러갔다. 옥황상제가 서해 용왕을 불러 다시 명을 내렸다. 심청이 혼인할 날짜가 가까우니 다시 인당수로 돌려보내라. 서해 용왕은 시녀들을 시켜 심청을 옥으로 만든 가마에 태워 인당수로 다시 돌려보냈다. 시녀들이 물 위에 이르러 심청을 조각배에 갈아태웠다. 그리고 심청이 몸을 던진 꼭 그 자리에 와서 이곳이 심소저께서 뛰어든 곳이니 남겨두고 갑니다 하고 두 시녀만 남기고 문득 사라져버렸다. 그러자 조각배가 큰 꽃송이로 변하였다. 바다 위에 둥덩 실뜬 꽃은 오색 무지개가 꽃봉오리 주위에 어리어 바람이 불어도 끄떡 않고 비가 와도 꿈쩍하지 않았다. 심청은 꽃 속에서 배가 고프거나 목이 마를 때마다 꽃잎에 구르는 이슬을 마셨다. 그러면 곧 배가 부르고 정신이 맑아졌다. 인간 세상 사람이 한 번만 마셔도 온갖 병이 낫는다는 감로수였다. 남경 갔던 뱃사람들은 억만금 이익을 내고 고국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다. 뱃사람들은 인당수에 이르러 배를 멈추고 재물을 깨끗이 차려 다시 용왕에게 제사를 지내었다. 저희 일행이 뜻한 대로 소망을 이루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정성을 어여삐 여기시고 이 재물을 받아주소서. 뱃사람들은 용왕에게 제사를 올린 뒤에 다시 재물을 차려 심청의 혼을 불러 위로하였다. 효녀 심소저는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려고 어린 나이에 죽기를 마다 않고 바닷속 외로운 혼이 되었으니 어찌 불쌍하지 않으리요. 우리는 소저의 덕택으로 큰 이익을 내고 돌아가지만 소저의 영혼이야 어느 날에나 다시 돌아올고 우리가 소저의 소원대로 도화동에 가서 심봉사가 잘 살고 있는지 알아보고 가겠소. 한 잔 술로 위로하니 만일 이를 아시거든 영혼은 이 술을 받으시오.
제사를 지내고 나서 한 곳을 바라보니 커다란 꽃 한 송이가 너른 바다 가운데 둥덩 실떠 있다. 뱃사람들은 이상하게 여겨 자기들끼리 서로 바라보며 말하였다. 아마도 심소주의 영혼이 꽃이 되어 떴나 보네. 배를 저어 가까이 가보니 과연 심청이 빠졌던 곳이었다. 뱃사람들은 감동하여 정성스레 꽃을 건져 올렸다. 연꽃은 크기가 수레바퀴만 해서 두세 사람은 넉넉히 들어앉을 만하였다. 이 꽃은 세상에 없는 꽃이로다. 참으로 이상하고 신기하구나. 뱃사람들이 그 꽃을 정성스레 받들어 싣고 오는데 이상하게도 배에 빠르기가 화살이 나는 듯하였다. 뱃사람들은 고국에 돌아와서 억만금 나는 재물을 각기 나누어 가지고 가졌다. 그러나 정작 배의 우두머리인 도사공은 무슨 마음에서인지 재물을 마다하고 오직 꽃송이만 차지하여 자기 집 깨끗한 곳에 단을 쌓고 모셔두었다. 그러자 꽃향기가 온 집안에 가득하고 주위에는 언제나 무지개가 둘려 있었다.